오늘은 아름다운 영적 선민 공동체, 아름다운 영적 선민 공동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아, 이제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고 하나님이 예, 시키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싸우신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죄를 심판하는 전쟁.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전쟁은 반드시 승리를 거두면 그만큼의 전리품이 들어오잖아요. 그 전리품을 이제 잘 분배를 하게 하시고, 어, 하나님께서 백성은 백성대로, 전리품은 전리품대로, 또 신앙은 신앙대로 아주 잘 갖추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 때, 어, 열심히 이제 죄도 이기고 또 돈도 벌고, 이게 신앙 생활, 생활이에요. 죄를 이기면서 또 우리가 생활을 또 잘 하나님의 뜻대로 어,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도 어, 신앙의 삶, 헌신의 삶을 잘 살아야 돼요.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주 오늘 모범적인 그런 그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살면 된다 하는 걸 깨닫습니다. 첫째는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면 정결하라 하는 거예요. 첫째는 정결하라. 전쟁에서 돌아온 <clears throat> 군인들에게 첫째가 어, 너희들의 그 부정함을 다 씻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왜냐하면 전쟁터에 나갔을 때 피를 흘리고 <clears throat> 죽은 사체를 만지고 또 거기에는 많은 그 복잡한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대로 돌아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오기 전에 일단 밖에서 일주일간을 머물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들이 격리되면서 정결 예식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는 불을 통과하고 하나는 물을 통과하게 했는데 어, 이것도 굉장히 상징적으로 뜻이 깊어요. 우리도 어, 세상에 살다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는 세례라는 걸 받잖아요. 세례가 물의 세례가 있고 불의 세례가 있어요. 물의 세례는 어, 세례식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거기는 반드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들어가야 됩니다. 물이라고 하는 건 씻음을 상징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는 이런 씻음의 그 예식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을 고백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불의 세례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사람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고, 변화되도록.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항상 씻음을 잘해야 돼요. 우리의 신앙 고백과 성령의 또 이끄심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죄가 있는지 없는지 항상 살펴서 어, 죄를 떨어버리는 이러한 정결함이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일단 전쟁터에서 그 얻을 수, 가질 수 있는 모든 그런 부정함을 싹 떨어버렸어요. 두 번째는 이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보면 사랑을 나누라 하는 걸 하나님이 명령하셔요. 사랑을 나눠라. 그게 뭐냐? 전쟁을 하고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그것을 아주 지혜롭게 분배를 합니다. 그래서 모두에게 서로서로 나눔으로써 아, 우리는 같은 공동체다, 같은 운명체다 하고 사랑을 서로 골고루 나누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눴느냐? 전리품을 반으로 딱 나눠요. 그래서 생명 걸고 나가서 싸웠던 군인들이 반을 갖고 나머지 반은 전 백성들에게 나눠준 거예요. 뒤에서 응원하고 기도한 백성들도 똑같이 반을 나누었어요. 그러니까 언뜻 생각하면 이거 불공평하지 않냐? 우리는 생명을 걸고 싸웠는데 우리가 거의 다 가지고 조금 기념으로 나눠주면 몰라도 반씩을 나누는 거는 불합리하다 보이는데 하나님의 공동체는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앞에 나간 사람이나 뒤에서 어, 기도하고 도와준 사람이나 <clears throat> 운명체가 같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쪽은 많고 한쪽은 적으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수고의 대가를 대가대로 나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다. 예, 모든 그 물질 다 함께 공유하는 것이 그게 성경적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받은 것 중에 또 어, 군인들이 받은 것은 그 중에 오백분의 일을 어, 제사장에게 내놨어요. 제사장. 그 다음에 백성들은 받은 것의 오십분의 일을 레위인들에게 내놨어요. 그러니까 어, 제사장과 레위인은 십분의 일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제사장 숫자가 적잖아요. 그러니까 오백분의 일을 갖고 어, 레위인들은 숫자가 많잖아요. 거의 한 지파를 이루고 있으니까 전체 백성들이 오십분의 일을 내서 레위인들, 제사장들도 똑같이 갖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군인들, 백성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전부가 골고루 나눠 가진 거예요. 아주 이렇게 어, 서로가 어, 충분히 사랑을 공유하도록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그들이 전리품을 가지도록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나눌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짐승을 소개하는데 뭐, 뭐가 몇만, 뭐가 몇만 더 복잡하죠? 다 합하면 팔십만 팔천 마리예요. 그러니까 팔십만 마리가 넘는 그 많은 짐승을 이렇게 골고루 나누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포로, 포로들, 이제 종으로 쓸 수 있는 포로들이 삼만 이천 명이 됐어요. 그 삼만, 삼만 이천 명도 골고루 나눠줘서 각 집에서 종으로 부리도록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 전쟁에서의 승리를 모든 공동체가 골고루 누리도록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것이 이게 선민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세상은 잘 사는 사람은 너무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굶어 죽잖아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서로서로 나눔의 구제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끝으로 세 번째는 어, 사십팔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 분배가 끝났는데 지휘자들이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왜? 거기에 뽑혀서 나간 군인들이 만 이천 명이었거든요. 적군들은 그 세 배가 됐어요. 미디안은. 근데 삼 대 일로 싸웠는데 이겼을 뿐만 아니라 만 이천 명이 한 사람도 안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휘, 지휘관들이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승리케 해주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세 배가 되는 적군과 싸웠는데 한 사람도 안 죽었다. 그래서 그들이 자기들이 취했던 그 금폐물, 그러니까 지휘자들이 그 금폐물을 다 받았던가 봐요. <clears throat> 공로로. 금폐물을 전부 걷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막에다가 그걸 들여서 보관하도록. 그리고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성전에 그 금폐물이 이제 보관돼 있음으로써 백성들이 항상 그걸 기억할 수 있는 거죠. 성소에 올 때마다 아, 우리가 과거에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리를 거두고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고 영광을 돌렸었다. 그 신앙을 항상 간직하도록 해준 거예요. 근데 이 금폐물이 어느 정도냐? 여기 보니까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라고 그랬는데 이걸 지금 그 계산으로 환산하면 <clears throat> 무려 백구십일 킬로그램이에요. 백구십일 킬로그램. 제가 금을 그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일 그램이 사만 얼마가 돼요. 일 그램이. 한 돈이 한 십칠만 얼마가 되는데 현재 이거를 돈으로 계산하면 팔십팔억 오천만 원이 넘어요. 팔십팔억 오천만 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금값이 더 정상화되면 백억 정도가 되는 이런 큰 금폐물을 지도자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바쳤어요.
그래서 최후의 결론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 바로 이 모든 말씀이 딱 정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모습이 아름다워요. 최후의 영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해서 하나님의 성막에 드림으로써 모든 게 끝나요. 이것이 아름다운 선민, 영, 영적인 선민 공동체의 모습이 돼야 된다 하는 걸 깨닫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모든 성도 간에 또 나 자신, 나는 정결하게 살고 성도 간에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